자, 첫 번째로 우리 저희가 핸들링할 데이터는 missing value, 결측치, 우리나라 말로는 뭐 통계 용어로는 결측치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어, 측정이 안 된 거죠. 측정이 안 돼 있는 결측치 데이터를 어떻게 처리할 건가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데이터, 이거는 전략인데요. 데이터를 딱 하려고 봤더니, 분석하려고 봤더니 데이터가 없어요. 그러면 이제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일단 데이터가 없으면 아예 drop을 시켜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면 여기에 뭔가 데이터들이 있어야 되는데 한 두 개, 세 개 column별로 tuple에, tuple 하나에, row 하나에 두 개, 세 개 정도의 column의 데이터가 이제 없는 거예요. 아예 뭐 NaN 값이죠. NaN 값이 not a number 값이 있는 건데 이럴 경우에는 어 그냥 이, 이 tuple은 날린다. 뭐 데이터가 우리가 십만 개 있고 이십만 개 있고 이러면 좋겠죠. 근데 우리가 데이터가 한 백 개 정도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렇게 날려야 되는 게 한 삼십 개가 돼요. 그러면 데이터가 너무 줄어드니 이런 문제는 어 이걸로 해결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겠죠. 이럴 경우는 이제 데이터가 최소한 뭐 세 개 이상 없으면 날린다든가 이런 어떤 어 규칙 또는 정책을 정해가지고 데이터를 날릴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 데이터가 거의 없는 피처 같은 경우에는 아예 피처 자체를 날릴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 테이블을 이렇게 딱 만들어 봤더니 column에 이런 column들이 있는데 이런 column들이 있는데 이 column에 데이터들이 막 의미 없는, 여기에는 거의 NaN값이 다 있고 한두 개만 데이터가 채워져 있어요. 이런 경우 생각보다 굉장히 많습니다. 어, 이런 경우에는 아예 이 데이터를 날려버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를 들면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경우가 있었어요. 학교 데이터를 분석하는데 십이, 십삼, 어, 십사, 십오 학번까지는 있고 십육 학번에 새로 생긴 제도 같은 게 생겼어요. 그러면 데이터가 십육 학번에 깍깍 채워져 있는데 이 윗학번에는 이 데이터들이 없는 거예요. 이럴 경우에는 굳이 이 feature를 어, 이 학교 학생들에 대한 정보를 분석할 때 사용할 필요가 없겠죠. 그러면 이제 아예 그 피처 자체를 날려버리는 이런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비어있는 값은 최빈값 또는 가장 많이 어, 빈도수가 높은, 출현하는 빈도수가 높은 최빈값이나 평균값 같은 경우로 데이터를 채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략들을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는지 하나하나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데이터가 이렇게 생겨 먹었는데 이건 뭐 예시 데이터인데 어, 예시 데이터를 이렇게 해서 하나의 데이터 프레임을 만들었을 때 데이터를 찍어 봤더니 이런 식으로 데이터가 나왔어요. 보시다시피 한 tuple 하나가 tuple 하나가 완전히 비어져 있죠. 이럴 때는 간단하게 이 데이터를 날려 먹으면 됩니다. 그럼 굉장히 쉽죠. 어, 이런 방법으로 쓰는 것 중에 가장 많이 쓰는 것 중에 drop 엔에이인데요. 이게 뭐냐면 이제 drop NaN, 그러니까 NaN 값의 데이터들을 날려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NaN 값이 얼마 정도 있는지를 볼 때 우리가 쓰는 함수가 isnull이라는 함수예요. 그래서 isnull이라는 함수를 쓰면 각 column별로 얼마나 데이터들이 어, 이렇게 그 데이터들이 null 값인지 아닌지를 true or false로 이렇게 나타내게 되고요. 이걸 sum하면 true 값을 이렇게 다 더해주게 됩니다. 그래서 각 column별로 얼마나 데이터가 비어져 있는지를 보실 수가 있고요. drop을 하면 이제 데이터들이 어, 여기 tuple을 기준으로 하나라도 비어져 있으면 이렇게 날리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어요. 가장 간단한 방법이에요. 데이터가 없으면 날려버리는 거죠.
자, 근데 이제 날릴 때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뭐 한 개라도 비어 있으면 날리면 이건 좀 문제들, 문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를 들면 아무리 tuple이라지만 column에 아무리 tuple에 데이터가 비어 있다지만 이 column은 다른 방법으로 어떻게 채워서 사용할 수도 있을 건데 그냥 비어 있으니까 다 날려버린다. 이건 역시 좋은 방법은 아니겠죠. 그럴 때 우리가 쓰는 거는 아예 쓸데없는 것만 날리는 거죠. 그래서 drop nan 어, how all이라고 치면 어떻게, 저는 사실 이런 게 pandas에서 how 이렇게 쓰는 표현들이 굉장히 어, 안 좋다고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좀 뭐라고 할까요? 좀 익숙하지 않다고 해야 되나요? 뭐 어찌됐건 how all이라고 하면 모든 데이터가 비어져 있을 경우에만 drop을 시켜라. tuple을 기준으로 모든 데이터가 비어져 있을 때만 drop을 시켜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drop을 쓸 때는 how all을 써서 처음에 제일 처음에 뭐 데이터가 처음에 막 받았는데 drop돼 있는 데이터, 생각보다 tuple이 비어져 있는 데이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럴 경우에는 이거 먼저 실행을 시키고 어, 시작을 할 수가 있고요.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drop을 한다고 해서 이 데이터 프레임 자체가 변하는 건 아니에요. 항상 이거를 같이 변하게 하려면 inplace라고 하는 속성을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 이걸 사용해 주지 않을 땐 drop을 시키고 그것을 새로운 변수에 할당을 시켜줘야 되죠. 뭐 요거 항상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거 말고도 뭐 사실 앞에는 우리가 tuple을 기준으로 알렸는데 뭐 당연하겠지만 축을 기준, 축을 바꿔서 axis 원이라고 하면은 아까는 axis 제로의 개념이고요. axis 원이라고 하면 column을 기준으로 날릴 수도 있어요. 그래서 어, 이렇게 어, 새로운 데이터 필드를 만들어 주고요. nan 값을 기준으로 해서 어, nan 값으로 이렇게 여기 location이라고 하는 필드를 하나 만들어 주는 거죠. 이렇게 만들어 준 다음에 어, drop nan, 어, drop 어, not a number 값을 날리는데 axis가 원인 경우, axis가 원인 경우, axis가 원이면 이제 column 값을 날리는 거죠. column 값을 날리는데 모두가 비어져 있을 때 날려라. 뭐 요런 방법이 있어요. 요런 방법이 있고 또 다른 방법으로는 어, threshold를 정해주는 거예요. 역시 threshold가 아니라 thress라고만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저는 여전히 안 좋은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일단 axis가 원인데 column 값이 원인데 column 값이 적어도 세 개 이상일 경우에만, 그러니까 세 개까지 있으면 날려라. 그러니까 세 개 이상이면 날리지 말아라 라는 거죠. 그럼 이제 어, 데이터를 한번 보면은 요런 게 이제 location 같은 경우는 다 이렇게 다 nan값이니까 다 nan값이니까 다섯 개죠. 여기 다섯 개니까 세 개보다 넘으니까 요건 날라가는 건데 이렇게 두 개씩만 있는 거는 어, 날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적어도 데이터가 네 개 이상 있어야지만 drop하지 않고 네 개 이상 없을 경우에는 drop을 해라. 세 개까지 어, 있을 경우에는 drop을 하고 네 개부터는 drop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threshold를 column 값을 기준으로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axis 제로를 해서 thress를 해주면 어, 요 row tuple을 기준으로 몇 개 이상 있을 때만 어, 날리지 않는 그런 방법들을 사용해 주실 수가 있어요. 실제로 코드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앞에서 보던 코드랑 똑같은 코드입니다. 일단 코드를 보시면요. 먼저 pandas를 실행을 시키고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을 해줬죠. 데이터 프레임을 생성해서 isNull이라는 걸 먼저 보셔야 되는데 isNull을 한번 보시면요. 자, isNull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실행되면 이렇게 false 이렇게 나와요. false, true가 이렇게 나오고 이제 null 값인 경우에 true, 그렇지 않은 경우에 false이기 때문에 sum을 해주면 당연히 어, 각 column별로 이 true의 개수니까 어, 비, 데이터가 비어있는 개수를 보실 수가 있죠. 자, 이렇게 column별로 볼 수 있는 방법들이 있고 뭐 이런 경우도 많이 씁니다. 이런 경우 이렇게 디에프를 써가지고 이제 전체 데이터 대비, 이거 이해를 하시면 좋은데 len 디에프라고 하면 전체 데이터의 개수죠. 전체 데이터 개수 대비 몇 퍼센트나 null 값이냐. 그러면 이게 단순히 숫자로 말지 말고 이렇게 사십 퍼센트나 비어 있으면 사실 이거는 좀 쓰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물론 저희가 그 데이터가 다섯 개, 샘플이 다섯 개밖에 없어서 어, 꼭 이거는 의미 있는 건 아닌데 뭐 하여튼 이런 것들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drop NA, drop 엔에이도 역시 보시면 이렇게 어, drop NA 이렇게 하면 당연히 할당이 되는 건 아니에요. 그냥 데이터 날린 걸 보여주는 거고 역시 shift tab으로 axis를 정할 수가 있죠. 그래서 axis 일으로 하면 column을 기준으로 하나라도 비어 있으면 에러가 뜨는 거죠. 그래서 어, 이 column 어, axis를 기준으로 어떻게 날릴 거냐 이런 것들을 이제 inplace는 앞에서 설명해 줬죠. inplace를 true로 하면 실제로 데이터가 바뀌는 거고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는 바처럼 어, 새롭게 할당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원래 원본 데이터는 데이터 프레임에 있었는데 data no missing이라고 하는 걸 만들어줘서 어, missing 데이터들은 다 날려버렸어요. 그리고 다시 drop na how all이라고 하면 모든 데이터가 없을 경우에 날려라 라는 거죠. 그래서 df cleaned라고 하면 위에서 df 값을 혹시 까먹으셨을까봐 어, df 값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서 모든 데이터가 NaN 값인 경우에만 이렇게 날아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요거 두 개는 어, 인덱스가 이 번인 경우는 날아가지 않았죠. 어, 그 다음에 이거 이번 경우에는 location이라는 곳에 새롭게 NaN 값을 추가를 했고요. column을 기준으로 모든 값이 NaN 값이면 날려라 라는 거죠. 역시 df 자체가 바뀌는 건 아니고 디에프는 바꾸시려면 당연히 여기 inplace를 추가를 해서 inplace true로 해줘야 된다는 거, 이거 계속 강조를 합니다. 혹시 모르실까 봐요. 이렇게 어, 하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슬래시 쓰리면은 적어도 축을 기준으로 날리는데 축을 기준으로 날리는데 적어도 세 개 이상 데이터가 존재해야지만 날리지 말아라 라는 거죠. 예, 이렇게 보시면 어, 요거는 데이터가 한 개도 없기 때문에 날려버린 거고 요렇게 보시면 어, 데이터가 세 개 있기 때문에 날리지 않은 거죠. 마찬가지로 영을 기준으로 해서 데이터가 세 개 이상이면 날리지 말아라 라고 하면 모든 게 NaN 값인 일 번 인덱스만 이렇게 날아간 걸 보이시죠? 일 번 인덱스만 여기 밑에 보면 날아간 게 보일 거고 만약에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있어요. 그죠? 네 개 있을 경우에 그러면 다섯 개 데이터 이상이 있을 때만 어, 살려둬라 라고 하면 이렇게 데이터들이 웬만하면 다 날아가고 한, 둘, 셋, 넷, 다섯 개 이상 있는 요 영, 삼, 사 번만 살아남게 되는 거. 뭐 영이라고 하면은 어, 데이터가 한 개라도 있, 한 개 이상일 경우에만 살리는 거죠. 뭐 요런 거 가능하다는 거. 그 다음에 thres가 오일 경우에는 데이터가 다섯 개 이상일 경우 아까 보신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좀 날리는 것을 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첫 번째 하실 일은 데이터를 날리는 거예요. 필요 없는 데이터들은 먼저 날리고 시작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자, 완전히 의미 없는 데이터들, 물론 뭐 의미가 있는, 있는지 없는지 모르는데 너무 작은, 미미할 것 같은 그런 데이터들 먼저 날리고 나면 그 다음에 하실 일은 데이터의 값을 채우는 거죠. 그래서 데이터의 값을 채우는 전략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도 있는데 평균값, 중위값, 오십 퍼센트에 위치한 값이죠. 그 다음에 가장 많이 어, 나온 최빈값, 요 세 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정규분포라고 하면 이 세 개가 모두 동일한 위치에 있겠지만 어, 분포가 왼쪽에 치우쳐 있는지 오른쪽에 치우쳐져 있는지 따라 어, 최빈값이나 중위값, 그 평균값들이 조금씩 차이가 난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분포를 좀 보고 뭐를 선택하실지 어, 좀 보셔야 되는데, 일단 데이터를 채울 때 이런 식으로 채우는 거예요. 그래서 pretest score가 어, mean값 이렇게 하고 pretest score의 평균값을 이렇게 구해줄 수가 있겠죠. 네, 전체 데이터 대비 어, 전체 데이터의 summation 나누기 전체 데이터의 개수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중위값은 값을 일렬로 세웠을 때 오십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 같은 경우는 일, 일곱 개죠. 일곱 개 있는 게 중위값이니까 네 번째 있는 값이겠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런 식으로 네 번째 있는 값, 요게 이제 어, 되게 될 겁니다. 그래서 median으로 우리가 중위값을 구할 수가 있고요. 최빈값은 가장 많이 나오는 값이에요. 그래서 최빈값은 어, 사실 뭐 많이 쓰기도 하죠. 최빈값을 많이 쓰기도 하는데 이렇게 모드라고 하시면 이렇게 그 값의 최빈값이 이렇게 나오게 되는 거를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나온 것을 이제 채워줘야 될 거잖아요. 채워줄 때는 우리가 fill나라는 걸 쓰게 됩니다. fillna, fill나라는 걸 쓰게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fill나를 쓰게 되면 모든 데이터가 없는 곳에 다 영을 이렇게 집어넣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다 영을 이렇게 집어넣는 걸 보실 수가 있고, 근데 뭐 이렇게 쓰면 당연히 안 되겠죠. 그래서 보통 시리즈 데이터로 갑니다. 그래서 pretest score에 fillna 채워넣어라. 뭘로 채워넣냐면 pretest score의 어, 평균값으로 요 pretest score에 비어져 있는 값을 채워넣는데 어떻게 해라? inplace. 이럴 경우에는 저는 inplace를 써요. inplace 값을 바꿔넣어라 라는 거죠. 그래서 어, pretest score의 평균값으로 원래는 하나 두 군데가 비어져 있는데 아까 평균값으로 삼을 이렇게 채워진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어요. 요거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어, 시리즈 데이터에 fillna 채워넣어라. 뭘로? 어, 비어진 값을 평균값으로, 해당 값의 평균값으로 채워놓고 데이터를 바꿔, 바꿔 넣어라 라는 의미죠. 그래서 요거 두 개는 평균값인 어, 삼인 이렇게 들어가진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뭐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어, 보면은 test score 같은 어떤 경우가 있냐면, 사실은 뭐 성적은 그럴 수도 없는데 저희 대학 같은 경우는 어, 자퇴생이라든가 자퇴생이라든가 학사 경고자의 비율이 어, 그 성별에 따라서 조금씩 달랐습니다. 달랐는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데이터를 채워 넣을 때 보니까 이 성별을 좀 나눠 가지고 채워 넣었을 필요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group by 명령을 쓰는 거죠. 여기까지는 이제 이해를 하실 거고, post test score, post test score에는 group by 성별, 섹스, 그 다음에 post test score, group by를 해서 어, 성별을 test score를 받아서 어, 성별로 group by, 성별은 뭐죠? M하고 F죠. 어, 거기서 post score를 받아가지고 그거의 평균 값으로 채워 넣으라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구하면 이게 시리즈 데이터로 앞에 평, 성별이 나올 거고 여기에 평균 점수값이 나올 건데, 그렇게 되면 얘가 알아서 어, dict 타입 넣듯이 dict 타입 넣듯이 채워준다는 거죠. 어, 이렇게 어, 비어져 있는 곳에 하나 두 군데를 비어 채워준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 NaN값이면 여기도 여전히 NaN값으로 이렇게 채워지는 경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인데 어, 데이터 age가 not null이고 성별도 not null이고 동시에 만족하는 것을 구해라. 요거 두 개가 이제 둘 다 어, boolean index처럼 사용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어, 그 두 조건에 만족하는 not null의 값만 이렇게 표시를 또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데이터 채워놓고 데이터를 확인하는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사실 요거 한 번에 제가 이렇게 말씀드린다고 워낙 말도 어 제가 일부러 좀 말을 빨리 합니다. 사실 MOOC를 강의를 하다 보니까 말을 빨리 하는 게 늦게 하는 것보다 조금 더 어 선호를 하시기 때문에 좀 말을 빨리 하는데, 원래 빠른 것도 있어요. 네, 빨리 하는데 요거 한 번에 이렇게 보기 이해하기 힘드실 거예요. 요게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이게 dict 타입처럼 인덱스 값과 어, value 값을 매칭해서 집어넣는다더라는 것 정도만 기억을 하시고 어, 요거는 boolean index처럼 값을 찾아가지고 어, 이렇게 인덱스 값을 받을 수 있다는 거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코드로 다시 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 먼저 데이터 프레임에서 뭐 여전히 inplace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다 NaN값으로 되어 있는 걸 보이시죠? 아, 계속 inplace 강조하는 게 이거 모르시는 분들이 은근히 있어요. 그래서 inplace로 이렇게 데이터를 보여주고 먼저 모든 값을 영으로 이렇게 채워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넣으려고 하는 전략 mean이나 medium이나 mode 기억하시죠? 아, 최빈값, 그 다음에 평균값, 그 다음에 중위값을 한 번씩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영, 일, 이라는 거는 다 최빈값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쓰는 것보다는 차라리 중위값이라든가 아니면 어, 평균값을 쓰는 게 훨씬 더 좋은 거고요. 첫 번째 방법, pretest score. Pretest score는 지금 얼마죠?
네, pretest score는 사 점 영 none none인데 여기에 평균값을 집어넣어라. 평균값을 집어넣고 일단은 inplace를 안 해보시면 이렇게 그대로 이 값이 나옵니다. 근데 이 값이 나온다고 한들 이걸 찍어봤으면 NaN 값이 그대로인 거죠. 그래서 inplace를 false로 말고 true로 하신 다음에 true로 하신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면 데이터가 이렇게 변화하시는 것을 어, 보실 수가 있죠. 어, 물론 여기 찍히진 않지만요. 이렇게 변한 걸 찍- 보실 수가 있고요. 디에프를 찍어주면 어, 여기 이제 inplace가 들어가서 pretest score는 점수가 다 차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group by 명령어를 쓰는 건데 뭐 우리가 앞에서 한번 했겠지만 group by 명령어를 쓰면 이런 식으로 각 값들별로 영, 일, 이, 삼, 사, 오 별로 어, post test score가 나오는데 이게 평균 값으로 변형이 돼서 나와요. 그렇죠? 사십사 점 오, 어, post test score에 사십사 점 오. 그래서 여기 인덱스가 다 찍혀져 있고 요거는 이제 NaN 값이니까 어, 사십사 점 오, 칠십 점 영, 사십사 점 오 이렇게 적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게 transform을 사용해서 각각의 성별로 post test score의 어, 성별로 묶은 값의 평균 값을 이런 식으로 찍혀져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상당히 좀 어렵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건데 어, 그냥 어, transform을 사용하면 이렇게 시리즈 데이터에 적용이 된다는 거 정도 기억을 하시면 되고요. 앞에서 한번 확인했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이제 dict 타입 쓰듯이 뭐 dict 타입 뭐 이라고 얘기를 하긴 좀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dict 타입 쓰듯이 성별별로 요 점수를 채워 넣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어, 역시 inplace true로 먹여주고요. 어, 찍어주시면 어, 이렇게 어, 성별로 데이터를 묶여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만 하면 이제 가운데가 어, 비어져 있죠. 이걸 drop을 시키거나 아니면 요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어, 요 두 가지 조건을 모두 만족하는 데이터를 뽑아올 수가 있어요. 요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것도 시리즈 데이터예요. 시리즈 데이터라는 건 결국 NumPy잖아요. Boolean index가 나오고 요것도 boolean index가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두 boolean index가 나오기 때문에 이거를 and 조건으로 이렇게 뭉쳐주면 두 가지 모두를 만족하는 어, boolean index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boolean index를 여기 넣어주면 그리고 찍어주면 어, 두 가지 모든 조건을 만족하는 데이터들만 이렇게 boolean index 형태로 어, 나오는 겁니다. 사실 NumPy를 굉장히 강조하는데요. NumPy를 강조하는 이유는 이런 거를 좀 쉽게 이해를 하셨으면 해서 어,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뭐 여기서 저희는 간단하게 drop을 하고 데이터를 채워넣는 drop and fill 전략을 어, 설명을 좀 드렸는데 요 채우고 하는 거는 사실 데이터마다 다르고요. 여러분 데이터 특성에 따라 다릅니다. 뭔가 답이 있는 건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 하시다 보면 아, 요거는 어, 채워 넣어야겠다. 요거는 채우지 말아야겠다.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께서 좀 생각을 하셔서 데이터마다 여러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어, 적용을 시켜 보시기 바랍니다.